이어서 중국의 덩센유에 리본을 준비합니다.
이 선수도 회전 난도가 아주 훌륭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다양한 시도를 많이 해요. 자, 리본 연기 함께 보시죠.
빨간색 리본을 준비했는데요. 중국 사람들이 발, 붉은색을 좋아하죠. <laughs>
아, 아주 음악이 동양적인 느낌이 물씬 풍기네요.
아, 수구를 떨어뜨렸습니다.
영 점 오 점의 감점. 자, 리본은 크게 크게 그리고 멀리 멀리 정확하게 잘 그려져야 됩니다.
형태와 크기가 일정해야 되는데요. 음악이 아주 사람 마음을 녹이네요. <laughs>
복합 회전 난도 약간 홉이 있었어요. 여기에서도 약간의 감점이 이루어집니다. 아주 다리의 유연함이 보이시죠?
네, 회전에 강점 있는 선수답게 풍시 회전 잘했고요.
리본의 움직임을 잘 활용하고 있어요. 마지막 디알 난도 되던지기로 마무리.
네, 아시아 선수기 때문에 더욱 애정이 가는데요. 아시아 선수권에서 손연재 선수와 라이벌로 아주 좋은 경기를 펼쳤던 중국의 덩센유에입니다. 곤봉보다는 조금 표현력이 부족했는데요. 역시 곤봉의 기량이 아주 탁월한 것 같아요.
본인의 아주 장기죠?
네,
그게 느껴집니다. 자, 리본 또한 육 미터이기 때문에 라인 밖으로 나가기 쉽거든요.
그렇죠.
네, 선수는 리본이 바닥에 닿지 않도록 끝까지 세심한 연기를 해야 됩니다.
실수가 아까 좀 있었고요. 마리나 두른다 성적입니다. 십육 점 육육육 리본 성적 받아서요. 아, 곤봉 성적 받아서 성적이 십.